자, 오늘은 알브이를 빌리러 왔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Hello.
You guys are here to pick one up?
Yes.
Okay, we're ready. So this is the contract.
음.
You're coming back on the sixteenth by eleven.
음. eleven.
You can come back later that day, but it charges you twenty-five dollars an hour
음. 음. twenty-five okay.
어.
after eleven.
Okay.
음.
But we close at four.
Okay.
And then this is the insurance, the liability, and this is the zero damage.
음. 음.
And then you just sign there as a driver, initial and then sign. Okay, let's go. Um,
Is it?
yep.
아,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아서 다행이다. 근데 난
Six three three one four, and then and you plug it in in there.
Yes. 예.
음.
This is the toilet.
음, toilet.
And then the gray one is like the sink, the shower, all of that.
응? 어, 오케이.
This is where you're gonna hook the water up.
응.
This right here is the propane.
응? 음.
This is where you check all the levels.
응? 응?
So it's already cold and automatic.
응? 응?
So you don't have to do anything.
응.
And then it will light.
음.
So halfway fills the water, all the way down flush.
멋진데 갈까 이제?
출발. 알브이 이제 운전한 지 삼십 분 넘어가는데 감상을 좀 말해봐봐.
그냥 큰 에스유브이를 운전하는 느낌이에요. 별로 뭐 대단히 예, 크게 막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
별로 어렵지 않았어?
근데 어쨌든 이 부피에 대한 감은 좀 있어야 될 것 같다.
첫째 날 campground인 Buena Vista Recreational Area에 도착했습니다.
Hello.
So, so when you gonna post on your stay?
Thank you. 와, 뭐야 저 청설모도.
와, 쟤네 소세지 들고 먹어. 어, 근데 view 죽인다. 우리의 campground 백 번.
나 착각한 건가?
왜?
물이 안 나와. 예? 아니. 아니 아니. 난다요. 어찌한다요?
어, 이불, blanket 같은 거를 돈을 더 내면 받을 수가 있다. 거기에 뭐가 들어있느냐? 일단 베개솜이 하나 있고, 요거에다 커버를 씌워 쓸 수 있게 요 베개 린넨 같은 게 하나, 그냥 bed linen 일반 크기 타올 하나 있고, 그리고 요 hand towel 지금 자그마한 거 하나밖에 없는데 원래는 두 개가 들어있어. 하나 bath towel이라고 하나? 아무튼 요게 두 개 들어있다. 그리고 이거는 덮는 이불인데 지금 더워서 이거를 우리가 덮고 잘란가 싶긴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가격이 얼마냐? 한 사람에 칠십오 불이다. Personal kit가 칠십오 불에 두 개에서 백오십 불이에요.
음, 그랬네요.
굉장하죠? <laughs>
더워서 에어컨을 켰습니다. 다시. 아, 그리고 물이 안 나왔었는데 수도가가 고장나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고쳐졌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셋? 언제 촬영하고 있어? 내가 혼자 찍을 건데.
캠핑카 초보 첫 식사, 볶음밥과 오렌지 치킨.
이거 다 트레이더조 냉동식품으로 사서 해먹는 건데 퀄리티가 괜찮네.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제 잠자리를 준비를 했는데 아늑하죠? 저희는 각, 각 침대를 쓰기로 했습니다. 자, 마트에 올 때는 주차를 이렇게 한적하게 해놓고 캠핑 이틀째 장보기.
장을 볼 때 찍어야지 뭐.
아예 장을 볼 때는 어떻게 찍어, 정신없어서. 장을 받고 Chipotle to go. 아, 뭔가 근데 오늘 또 약간 인앤아웃 느낌도 있다.
짝판 없다고 생각. 아, 인앤아웃 못 참지. 아, 근데 지금 또 그, 저거 빼고 인,
인앤아웃은 어디나 있는데 좀 주기적으로 인앤아웃 같지 않아 지금 약간?
인앤아웃 먹을까? 그, 그럴 때가 된 것 같긴 해.
치폴레 세 번 먹었잖아 사실.
아, 그니까 지금 인앤아웃 세 번까지는 안 먹은 것 같아서.
어. 인앤아웃은 두 번 먹었지 지금. 균형 맞춰야지. 그래서 결국 인앤아웃에 왔습니다. 짜란.
와, 맛있겠다.
캠핑카가 있어서 이렇게 중간에 차를 대놓고 먹고 갈 수 있어요.
이거 좀 눕혀봐. 와.
와, 미쳤다. 와.
오늘의 캠핑 장소 Millerton Lake 주립공원 체크인을 해봅시다.
나 세팅하는 거 찍는 거야?
응. 전기를 끌어다 쓸 수 있는 이미 꼽으셨네. 자, 제일 중요한 상수도 연결. 씻고 설거지할 물. 잘 들어가는 듯. 으. 자, 오수를 버리는 어, 냄새. 요거를 땡기면 블랙, 저거를 땡기면 그레이. 설거지하고 씻은 물. 예?
Good. 아, 오늘 세팅 좋네.
맘에 들어요?
네, 에어컨 틉시다.
덥다 더워. 누군가 장작과 쓰레기를 잔뜩 버리고 갔다. 우리 장작 많이 사왔는데 안 사도 될 뻔했다. 고기 구워 먹어야지. 호수 view가 예쁘다. 나도 보트 갖고 싶다.
예, 오늘의 저녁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때요? <laughs> 못생겨지는 맛이다. <laughs> 여기는 여기 이름 뭐더라? 무슨, 무슨 호수?
응?
물 엄청 맑고. 이봐요. 내려갔다 와볼게. 이런 보트를 어떻게 내리는 건가 싶은데 이렇게 차를 뒤로 내려서 바퀴까지 물에 빠뜨린 다음에 보트를 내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유람선도 있고요. 아, 죽입니다.
보쌈을 보쌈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마이야르를 먼저 하는 건가요?
해보려고요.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문을 좀 열어줄까요?
네.
마스크는 왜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Wow.
오늘은 수육입니다.
와, 미쳤다. 아니 진짜 요리 잘한다. 어떻게 이렇게 없는 재료에서도 이렇게 맛을 뽑아내냐.
음, 성공해.
너무 맛있다. 맥주 한 잔 먹어요.
오늘은 해안가에 있는 캠핑장으로 이동한다.
오늘은 짜장 떡볶이.
소세지 볶기에 떡이 약간 들어갔.
아주 맛있습니다. 자, 고기입니다. 냄새가 나?
응. 고기와 고수.
자, 캠핑 마지막 날인데 첫날 왔던 곳으로 돌아왔어요. 왜 돌아왔느냐? 원래는 저기 샌프란 근처에 바닷가를 가려고 그랬는데 기름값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예, 한 이백 킬로미터 갔나? 이백 킬로미터 정도 갔는데 한 이십만 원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대한 이동거리를 줄이는 방향으로 다시 빌렸던 동네로 돌아왔다. 베이커스필드로 돌아왔다. 그래서 알브이를 하려면 알브이를 할 곳 근처에서 빌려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브이로 거리수를 뽑을 생각하지 말아라.
그죠? 알브이는
기름 먹는 하마다. 캠핑이랑 똑같아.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야, 어이, 어이.